Television is the number one leisure activity. 자, 텔레비전은 number one 레저 활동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그 다음에 분사구문 주의하실게요. Consuming, 소비합니다. 소비하면서 얼마 우리의 여가 시간의 절반 이상을 소비합니다. 여기에 consuming의 의미상의 주어는 텔레비전이야. 텔레비전. 텔레비전이 쓰는 거야. 우리가 쓰는 게 아니야. TV가 우리 시간을 빼앗아 가는 거라고. We generally think of TV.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생각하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합니다. TV를 relax 하는 방식으로 생각하고요. 여기 to relax가 1번. Tune out이 2번. 그리고 escape가 3번. Escape. 그래서 병렬로 연결이 됐는데 여기서 여러분 해석하면서 약간 막힌 부분이 tune out이죠. 얘가 관심을 끄다인데 무시하다, 관심을 끄다.
무시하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tune이 조종해서 맞추는 거냐. TV 채널을 맞추는 거를 tune in이라고 하잖아. TV 그 채널 맞춰갖고 막 봐. 근데 이제 나가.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지. 그래서 관심을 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Tune out. 됐죠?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TV를 relax하고 tune out하고 escape 하는 방법으로 생각합니다. While this is true. 이게 사실이지만 하면 앞문장이 앞부분이 중요해, 뒷부분이 중요해? 뒷부분이 중요한데 뒷부분의 내용 보니까 there is increasing evidence. 자, 얘는 불가산 명사입니다. Evidence 복수 형태를 쓰지 않아요. 셀 수 없는 명사. Proof도 마찬가지. 자, 커져만 가는 증거가 있는데 우리가 더 동기부여가 됩니다. 뭐 하려고? 맞추려고, 채널 맞춰 들어가려고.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쇼나 캐릭터에, 그러니까 TV를 보려고 한다는 거지. 언제? 우리가 외로움을 느낄 때.
외로움.
이 자리에는 요 단어를 쓰면 안 됩니다. Alone 아니에요. Alone은 혼자서라는 말이야. 외로움하고 관계가 없어. 그리고 더 커다란 욕구를 느낄 때, 가질 때 TV를 본다. 사회적인 연결에 대한 더 큰 욕구가 있을 때. 요거는 빈칸 좋네요. 자, 여기 보면 social connection이 빈칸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조금 더 크게 잡아가지고 greater부터 끝까지 나오거나 이렇게. 자, 추상적인 명사구는 그냥 빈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빈칸 추론 가능.
자, 5번 문장입니다. Television watching, TV를 보는 것은 만족시켜요. 강조까지 했네. Does satisfy. 이러한 사회적인 욕구를 만족시킵니다. To some extent. 어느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는 만족을 시킵니다. 적어도 단기적으로. 자, 적어도의 반대말은 적어도.
네?
적어두라고. At most. 자, 요거의 뜻은 기껏해야.
도, 도, 적어 두라는.
적어도를 적어두라.
아래가 적어도. At least가 적어도.
어.
최소한.
매우 고급스러웠어요, 쌤.
요즘에 드립력이 좀 향상되고 있습니다.
아, 나도 항상 내야 되는데.
자, 5번. 불행히도 It is also likely to crowd out. 또한 뭐인 것 같다. Be likely to crowd out. 자, 몰아내다.
넣는 거.
몰아내는 것 같습니다. 다른 활동들을요. 어떤 다른 활동입니까? 만들어내는 다른 활동인데요. 더 지속 가능한 사회적인 기여. 여기도 지금 추상적인 말덩어리가 또 나왔어. 자, sustainable social contributions. 우리의 사회적인 행복, 웰빙의 행복이죠. 우리의 사회적인 행복에 지속 가능한 사회적인 기여를 더 만들어내는 다른 활동들을 몰아낸다. 그러니까 뭐냐면 나의 사회적인 행복에 지속 가능한 사회적인 기여를 만드는 활동은 친구 만나는 거야. 친구 사귀고 친구랑 교제하고 친구랑 같이 운동하고 뭘 하는 거야. 사교 이런 걸 하는 건데 그걸 못 한다고. TV에다 시간 온팡 다 써버리니까. 넷플릭스 맨날 보고 웹툰 맨날 보고
미스터 좋은 댓글인데요.
아, 요즘 신화명 전설이 되는 빠져가지고. 아, 재밌지.
자, 다음.
그거 다 안 봤어, 너? 이제 다 봤어.
The more television we watch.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나왔네요. 중요구문.
네.
우리가 TV를 더 많이 보면 볼수록, 더 많은 TV를 우리가 시청할수록 the less likely 우리는 덜 될 것 같아요. We are to volunteer our time. 우리의 시간을 자원해서 시간을 내기가 내는 게 덜하고, 그리고 to spend time with people in our social networks. 우리의 사회 관계망, 네트워크의 사람들과 시간을 덜 보내기 쉽습니다. 문제점이네. 자, 그래서 지금 6번이 이제 결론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TV 많이 보면 친구를 못 사귀고 그거는 안 좋아. 요 얘기인데 이 말이 어려울까봐 또 한 번 다시 말하네. 그러면은 다시 말해서 이랬으면 6번하고 7번은 똑같은 내용인 거죠.
네.
표현 방식만 바꿔서. 다시 말해 The more time we make for friends. 자, 이 friends 글자가 꺾였죠?
네.
그러니까 진짜 친구가 아닌 거야. 다른 뜻이야. 이탈릭체로 바뀌었잖아요. 자, 시트콤, 미국 situation comedy, Friends에다가 시간을 더 많이 낼수록 the less time, 더 적은 시간을 우리는 가지게 됩니다.
죄송이 좋아.
실제 삶에서 친구.
모던 패밀리가 좀 더 재밌는데.
오케이.
괜찮아.
자, 외워야 할 문장은 6번과 7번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용 정리. 자, 주제 제목 한번 만들어 볼게요. TV watching이, TV를 보는 게
Satisfy your social needs.
너의 사회적인 욕구를 완전히 충족하니?
욕구를 충족하니?
여기다가 satisfy, 선생님 이거 왜 fully를 넣냐면 아까 부분적으로는 충족한다 그랬잖아. 외로움을 달래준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fully를 빼면은 조금 딴지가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fully를 넣은 거야. 100% 완전히.
문제를 그렇게 낼 수도 있겠네.
응, 완전히. Does TV watching fully satisfy your social needs?
Your social
Social needs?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말 자체가 그럴 수 없다는 거죠.
Yeah.
오케이. 자, 문장의 위치 나오기가 좋습니다. 3번과 5번은 문장의 위치. 빈칸 나오기 좋은데 추상적인 말덩어리 보니까 3번에 social connection, 5번에 more sustainable social contributions.
예.
자, 그리고 서술형 외워야 할 거는 6번과 7번.
네.
오케이. 자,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38번이었습니다.